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2024년 6월 10일 초심자 회원님들을 위한 기초학습 실전 매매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소액으로 100만원, 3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부담이 안 되는 금액으로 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장 어떤 종목들이 나오는지 주도주 확인하면서 종목에 잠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9시 이제 1분 되어 갑니다. 5분까지는 좀 기다려주는 게 좋습니다. 1분, 2분은 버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시작하는 게 주도주도 확인하고 고를 수가 있죠. 잘. 조회 버튼 클릭. 인터엠부터 시작해서 인터엠이 거래량이 없는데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인터엠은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타점이 없어요. 인터엠은 현재 타점이 없다. 빅텍이 치고 올라옵니다. 뉴스도 있고 하니까 올라오는 것 같은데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면은 그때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9시 3분입니다. 9시 5분까지는 조금 더 차분하게 기다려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도주 그룹을 우리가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오늘 주도주가 조금 느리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뉴스에 따라서 이제 빅텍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전고점 돌파를 하지 못하고 단봉으로 돌파를 하려다가 단봉 돌파 실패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무너지고 있죠. 빅텍 같은 경우에는 5720원을 더욱더 강력하게 돌파를 해야 바닥에서 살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무리가 따르는 자리인데 일단은 빅텍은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퍼센테이지도 현재 고가가 7.92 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좀 불안불안한 그런 자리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오늘 공략 종목은 빅텍입니다. 오전에 이제 이것저것 볼일 보다가 자, 빅텍을 찾았는데 지금 아침에 신호 물량 한번 주고 두 번째 신호 물량에서 돌파, 그리고 조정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잡아 들어가야 되죠. 자, 분할 매수 집어넣고 절대로 절대로 서두를 이유가 없습니다. 서두를 이유가. 빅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고점 타점이 두 개가 나오죠. 여기 그리고 여기 두 개의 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타점에서 언제 며칠자로 우리가 타결을 하느냐, 이 차이로 이제 승부가 갈리는 거죠. 어떤 전고점을 고를 것인가. 자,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을 전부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먼저 이 종목 거래량, 그 다음 이 종목 거래량, 비교적 여기가 높죠. 그리고 상승, 최근에 가장 큰 상승을 만든 캔들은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이후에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온 거죠. 이 상승 이후에는 주가가 하락했고, 이런 미묘한 차이들도 상승을 위한 장대 양봉이 섰는가, 하락을 위해서 장대 양봉이 섰는가, 이런 것도 중요하죠. 가장 기본적인 부분 중에 하나인데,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 나타난 캔들, 주가가 내려가기 위해서 나타난 캔들, 이 캔들들은 모양이 똑같습니다. 모양이 같기 때문에 그 다음 후행성의 차트를 보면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빅텍 차트. 자, 단봉 돌파 이후에 눌림목 왔고 다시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단봉 돌파를 할 때 잘못 따라잡으면 이렇게 주가가 박살이 나는 거죠. 박살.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돌파가 일어나고 내려왔을 때 이때 또 손절 물량이 나오겠죠. 우리는 반드시 돌파 이후에 누군가의 손절 물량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차분하게, 지금 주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죠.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매수합니다. 지금 장중에 녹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말이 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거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단봉 돌파 실패 후 눌림목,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하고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때 매도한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인 거죠. 자, 빅텍을 단봉 돌파, 그리고 다시 재돌파, 완전한 돌파, 그리고 눌림목 분할 매수. 호가창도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눌림목 분할 매수한 타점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높게 따라잡진 않습니다. 처음에 신호 물량 넣어놓고 그 다음 밑으로 갈수록 매수. 전고점 돌파 실패하고 내려왔을 때 다시 올라갈 때 완전한 돌파 확인, 내려올 때 눌림목 분할 매수. 이제 우리가 분할 매수를 눌림목이라고 말하기로 했죠. 그냥 이해하기 편하게. 호가창 보면서 돌파 상황, 손절 물량 상황, 그리고 매수. 자, 현재 여러분들하고 300만원 소액 투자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연습매매, 시범매매 300만원 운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물량까지 다 때려 넣습니다. 마지막 물량까지 체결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앞서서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전고점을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이 두 개의 전고점 중에서 어떤 거를 선택했든지 일단 오늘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앞에 있는 게 이 지지와 저항의 모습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 라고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죠. 과거 차트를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금까지 연장되어 있고 그 돌파의 신호가 분봉으로도 지지와 저항이 잘 나타나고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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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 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매매 기법은 시장 결정가 매매가 아니라는 거죠. 마지막 물량까지 전부 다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단봉 돌파 조심, 눌림목, 그리고 돌파. 이렇게 해서 돌파 실패하면 또 손절 물량 나와요. 이렇게 이 물량들을 여러분들이 다 매수하는 겁니다. 완전한 돌파, 그리고 주가가 아래로 내려올 때 천천히 확실하게 1분봉 전고점 돌파라고 해서 또 들어갔다가 손절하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그러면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텍의 결과를. 이제 차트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텍이라는 종목을 공략을 했습니다. 매매일지를 보게 되면은 앞서서 우리가 배운 자리 그대로 이런 자리들을 공략한 게 보이시죠? 단봉 돌파 반드시 조심할 것. 초심자분들이 돌파 매매라던가 단타 매매를 할 때 가장 많이 속는 부분이 단봉 돌파입니다. 빅텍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두 개를 잡고 첫 번째 전고점을 점프를 한 다음에 두 번째 전고점을 타격하고, 물론 이제 그런 시나리오로 공략을 해도 됐겠지만 가장 안정적인 매매는 이 단봉 돌파를 피하고 손절 물량 나오는 거 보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나서 다시 손절 물량이 나올 때 그 물량들을 잡아가는 게 가장 안전한 겁니다. 수업 시간에서도 많이 강조하는 부분이죠. 누군가의 손절 물량을 받아라. 여러분들의 상대는 세력, 주체, 누군가의 큰 단체 이런 분들이 아니죠. 이런 분들이 아니고 우리는 여기죠, 여기. 전고점, 이러한 고점에서 만나게 될 일반 투자자들입니다. 공부를 하지 않은. 그러니까 정당한 시합이죠. 정당한 시합에서 우리는 아주 완벽하게 이겨야 되는 겁니다. 이 룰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전통이에요, 전통. 단봉 돌파는 무조건 피할 것. 피하고 손절 물량 나오면 받을 것. 이렇게 되는데 단봉 돌파 이후에 완전한 돌파도 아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기다려주는 거죠. 다시 돌파할 때까지. 이 거짓 신호를 돌파하면서 완전한 돌파가 일어나죠. 그 다음 주가가 다시 쭉 빠지면은 단타 매매잖아요. 5840원부터 5550원까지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단타 매매에서는 손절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손절이 계속 나오겠죠. 그러면 이 자리를 받아준다. 맞죠, 여러분들? 완전한 돌파가 일어나고 누군가가 손절을 치면 그 물량을 빨리 받는 겁니다. 우리가 매수하고자 했던 그 매수 영역에서 아까 영상에서도 나와 있지만 우리들의 매수 영역이 이렇게 잡힙니다. 그러면 비중이 아래로 내려갈수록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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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겠죠. 제 평균 비중은 조금 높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배운 대로 한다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바닥을 터치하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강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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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항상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잖아요. 100번을 하던 뭐 1000번을 하던 계속해서 이런 식의 매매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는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 이렇게 이 타점을 어떻게 잡았지? 그리고 어떻게 여기서 매도를 하고 있지? 분명히 신기하게 생각하겠지만 그게 신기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신기하게 생각을 한다. 그리고 우리는 일상적인 거다. 종이 한 장 차이지만 절대로 절대로 일반 투자자분들은 전고점 돌파 매매의 차트, 정확하게는 돌파 매매의 차트를 볼 수가 없어요. 눌림목 매매의 차트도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 가르쳐준 사람도 없고 배운 적도 없기 때문에 절대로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 차트를 까놓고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하지 않은 이상은 절대 이 차트의 흐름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어쩌다 한번 우연의 일치로 맞추잖아요. 그러면은 그 우연의 일치에서 무언가를 찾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시간을 소모를 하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을 소모하게 돼 있죠. 저한테 이 시장 결정가를 배우러 오신 회원님들도 그렇게 이제 허송세월 많이 보내시다가 <laughs> 돌파 매매의 차트를 보기 위해서, 눌림목 매매의 차트를 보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차트 보는 방법만 알려드리면 굉장히 쉽거든요. 그럼 다시 일봉으로 넘어가서 일봉으로 가겠습니다. 두 개의 차이점을 우리가 장중에 설명을 드렸죠. 여기와 여기. 하락을 하기 위한 장대양봉, 상승을 하기 위한 장대양봉. 그러면은 일단 이런 부분들이 단타 매매건 가치투자건 간에 이런 상승형 장대양봉이 나오면 일단 긍정적인 신호가 되죠. 그리고 우리가 이걸 갖다가 뭐 거래량도 살펴보고 그리고 결정가 이격도도 살펴보고 이렇게 했을 때 요 놈이 가장 안정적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또 분봉에서 기다렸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마치 우리가 예상한 그대로 여기서 갭을 띄우면서 밟아버리죠. 그리고 이 고점을 돌파를 하겠다라고 차트를 읽을 수가 있었죠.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그리고 마무리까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주가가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하고 6월 5일부터죠. 6월 5일 뭐 중간에 이제 휴일 있고 지금 10일 총 3거래일인데 300만 원으로 했을 때 지금 벌써 뭐 한 예수금 대비 매매를 몇 번 못했죠. 그렇죠? 매매를 갖다 풀타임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오전에 잠깐 보고 뭐 일과 보고, 물론 이제 오후 1시 반까지 쭉쭉쭉쭉 해서 계속 땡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뭐 여러분들 주어진 조건별로 하는 거잖아요. 어떤 분은 오전에 30분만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오전 오후 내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10원만 했을 뿐인데도 벌써 10%가 <laughs> 벌써 예수금 10%를 찍고 이제 넘어가고 있어요. 단타 매매는 노력에 대한 대가가 정말 확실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공부한 결과가 굉장히 빠르게 나오죠. 차티스트라는 건데, 이 차티스트는 정말 여러분들이 우리가 아까도 뭐 뉴스 얘기 같은 거 잘 안 하고 그냥 표면적인 나온 이제 그런 화면들만 보잖아요. 차티스트가 되려면은 뭐 당연히 차티스트니까 단타하고 scalping만 하겠죠. 뉴스보다는 반드시 차트를 읽는 기술을 배우셔야 됩니다. 차트를 읽는 기술. 그리고 그 타점이 굉장히 명확하고 깔끔하고 확실해야지, 뭐 같은 말이죠. 확실해야지. 그래야 손절이 안 나옵니다. 자, 일단 뭐 오늘 빅텍 한 종목 가지고 거래를 해봤는데요. 일단 뭐 당일 거래 2.80% 그리고 매도 이렇게 결과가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오전장에서 나타난 공부하기 좋은 종목들 전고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다날입니다. 다날의 위치는 이렇게 있었겠죠. 그러면은 3710원부터 주가가 올라가면서 만나야 될 가장 화려한 자리를 찾아봅니다. 전고점 찾아보십시오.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위치. 먼저 거래량의 분포가 굉장히 활발하고 많은 영역대를 체크를 해야 되겠죠. 확대. 현재 주가의 위치상 만나야 될 전고점은 어디일까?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 2023년 12월 4일이 기준이 됩니다. 저 지지와 저항을 체크를 해보면은 쉽죠? 이제는 뭐 보지 않아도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고, 이 자리에서는 반드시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여러분들이 돌파매매 전고점 차트를 보게 되면은 어디서 거래량이 터질지를 예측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일반 투자자분들은 절대로 거래량이 어디서 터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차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디서 거래량이 터질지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터질 것이다.
분봉으로 전환을 했을 때 다날의 위치를 보십시오. 어디를 돌파를 해야 됩니까? 타점이 기가 막힙니다. 우리가 완전한 돌파를 보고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 위치가 딱 이거 하나예요. 이거 하나. 상당히 안타깝죠. 만약에 조금만 더 기회를 줬다면, 아주 모니터링을 확실하게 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잡아서 끌고 가면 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익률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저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날은 이렇게 이제 아, 갔구나, 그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SBI 인베스트라던가 뭐 아주IB투자, 다날 뭐 비슷비슷한 그런 이제 테마 뉴스로 엮였습니다. 우리가 굳이 볼 필요가 없습니다. 대장이 누군지, 현재 누가 상한가를 갔는지, 누가 상승폭을 띄운 다음에 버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죠. SBI 같은 경우에는 쭉 보시면 등락률이 이렇게 올라야 돼요. 이렇게 오르고 거래량이 터질 위치를 이렇게 예측하면 어디가 나오겠어요? 여깁니까? 여깁니까? 여기? 여기? 여러 곳이 있겠죠. 어디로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주가가 올라와야 되니까 첫 번째 포지션은 이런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날짜는 2024년 1월 11일 쭉 올라가다가 내려왔습니다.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예측을 했을 때 요런 모양이 나타나겠죠. 요렇게 지지와 저항 잘 보이죠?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아마 제가 그려놓으니까 잘 보일 겁니다. 이런 이제 힌트를 가지고 아, 요 녀석이 전고점이 되겠구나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분봉 전환을 해서 오전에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 녀석도 상당히 빨랐어요. 예, 이 녀석도 상당히 빨라가지고 돌파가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면서 한 방 빵 때려주죠. 여기서 돌파 일어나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종목의 시가를 보게 되면 벌써 10%가 넘어가죠. 갭이 10%가 넘어가면은 아래로의 회귀 현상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굉장히 쉬운 부분이잖아요. 우리가 풍문간판 네이버 카페에서 여러분들이 제 교육을 받으실 때 갭이 클 경우에 AR 회귀 현상으로 인해서 주가는 다시 돌아간다라고 가장 첫 장에 배우잖아요. 완전한 기초, 정말 쉬운 기초. 그러면은 그 회귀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이 자리에서 단타 매매가 끝이 나거나 아니면 피해야 되겠죠. 그래서 SBI 인베스트먼트는 여기서 단타를 하거나 스캘핑을 하거나 무너지면 바로 나와야 되는 그런 차트가 되겠습니다.
아주IB투자 뭐 따라간다 이런 이제 좀 느낌이 강했어요. 그리고 아주IB투자 같은 경우는 어제 상승을 하고 나서 요렇게 이제 요 녀석도 뭐 갭을 살짝 띄웠죠. 등락률로 해서 가로로 쭉 가보면은 가봅시다. 이렇게 가보면 지지와 저항이 이쯤에서 나타나죠. 그러면은 이 주가 등락률에서 맞아떨어지는 거래량을 찾아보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죠. 맞죠. 전고점이 나타났습니다. 2022년 7월 21일. 쉽게 찾지 않았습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전고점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고점 돌파 매매잖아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차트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데 전고점을 찾을 수 없으면 그건 매매가 안 되는 거죠. 전고점을 찾아라. 그래서 3, 2, 1, 짠! 하고 전고점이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지지와 저항으로 보니까 이렇게 펼쳐지네요. 이렇게 쭉 거래량이 터질 위치 이 부분. 그러면 이제 분봉으로 전환을 했을 때 여기네요. 돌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야, 요거는 이제 눈치 보면서 그쵸? SBI인베스트 상승 속도 보면서 아주아이비를 갖다가 스캘핑이나 단타를 쳤으면은 굉장히 빠르게 수익이 났을 겁니다. 다만 권장사항 절대 아니죠. SBI도 권장사항 아니잖아요. 왜? 등락률도 높고 타점 간의 거리도 멀기 때문에 비중은 축소되어야 한다. 이런 기초적인 부분들은 앞으로는 생략할까요? 매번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이 되니까. 자, 그래서 아주IB투자는 여기서 매매를 했으면은 좋은 승부가 됐을 수도 있다. 대신에 번외편입니다. 마지막, 제가 좀 짜증났던 종목입니다. <laughs> LS머티리얼즈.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찾았을 때 번외편이라고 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가깝고 일단은 가깝고 거래량 터지 정말 좋으면 좋죠. 그런데 만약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서 더 좋은 게 있다면 그리로 가야 돼요. 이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있더라는 겁니다. 있더라. 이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2023년 12월 13일이 음봉이니까 삭제되고, 그 다음 2023년 12월 15일자 요거는 가려면 조금 더 가야 되고, 그쵸? 그리고 거래량 보십시오. 또 음봉입니다. 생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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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생략, 저래서 생략 하니까 전고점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전고점이 이거밖에 없어요. 다시 한 번 더, 이날 2023년 12월 13일 양봉이지만 음봉으로 생략. 2023년 12월 15일 양봉이지만 음봉으로 생략. 이렇게 생략, 생략, 생략 해버리고 또 등락률 또 역으로 올라온 역장대 양봉이면 또 생략. 계속 생략, 생략하니까 없잖아요. 결국은 LS 머티리얼은 차트가 이렇게밖에 안 빠진다라는 거예요. 이 자리는 유일 전고점이 되는 거죠. 오직 유일한 전고점. 단점은 뭡니까, 여러분들? 거래량도 좋고 타점 위치도 좋고 지지와 저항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 뭡니까, 여러분들? 장대양봉에서 받아줄 지지와 저항 이격도가 상당히 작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어떻게 무너질 가능성이 있죠. 한 방에 때리고 돌파하지 않는 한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에 결정가가 좋아요. 결정가. 유일 전고점에 결정가 1 해버리면 우리가 우와 이건 무조건 공략해야 돼 이러는데 하필이면 장대 양봉이 크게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멈칫거렸어요. 멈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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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둠칫 멈칫 멈칫 둠칫 둠칫 멈칫 멈칫 이러다 놓쳤죠. 그래서 주가를 보게 되면은 타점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돌파하고 뭐 이런 부분에서 따라잡거나 뭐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하려고 해서 매도치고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끝낼 수가 있었는데 멈칫하다가 놓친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추격 매수를 했다면 또 수익이 났겠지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이죠. 규칙대로. 우리가 같이 공부하는 이유가 뭘까요? 규칙을 배우는 거죠. 차티스트는 규칙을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규칙을 지키지 않는 상황은 우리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수익률도 좋고 이번 달 뭐 한두 번 손절 맞아도 전혀 타격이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규칙을 조금 어기면서 재미로 아, 난 철저하게 할 거야. 그러면 규칙을 다 지켜주는 것이고, 이렇게 이제 할 때나 또 한 번씩 재미삼아 하는 거지 절대로 절대로 평소에는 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LS머티리얼, 뭐 아주IB투자, SBI인베스트, 다날 요런 종목들이 좀 제 기준으로는 재밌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한번 복귀를 해봤습니다. 시장 결정가 단타 매매는 전고점을 찾으면 이미 승부는 끝난 겁니다. 전고점을 찾았다. 결정가도 끝내주고 이미 거래량 터졌어요. 뉴스 다 터진 상태입니다. 볼 건 뭐 있습니까? 그냥 무조건 공략을 하는 거죠. 그만큼 이 시장 결정가 단타 매매는 차티스트들에게는 거의 뭐 <laughs> 아주 좋은 그런 이제 매매 방식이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교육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장 결정가 매매를 배우시기 위해서 또 회원님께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또 최선을 다해서 교육을 하고 또 한 명의 데이 트레이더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